자, 이제 본문 사로 들어가죠. 자, 본문 사, The benefits of good posture. 야, 좋은 자세가 있었을 때 이 benefit들 됩니다. 자, 그런데 학교 시험에서 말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제목이 그대로 시험에 나왔어요. 제목이 그대로 시험에 나왔습니다. 학교에서 좋은 자세의 이점들. 어, 그런데 이제 이게 어, 이 benefits라는 단어의 동의어를 몇 개 외워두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우리 advantage나 merit 이런 단어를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좋은 자세의 이점들. 자, 볼까요? 첫 번째, 그럼 좋은 자세를 가졌을 때 어떤 이점이 있는지. Good posture 주어입니다. 좋은 자세는 helps you reduce, 여러분들을 reduce. 자, reduce가 뭐야? 줄이다잖아. 여러분들이 줄이는데 도움이 된대. 여러분들로 하여금 줄이는데 뭐를? Back and neck pain 했습니다. 자, back은 이럴 땐 허리를 말하는 거야. 허리, 허리, 허리와 목 통증을 줄이는데 도움이 된대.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reduce가 뜻이 뭐야? 줄이다잖아. 그래서 lessen 아니면 뭐 relieve 아니면 뭐 cure 이런 단어들 있죠. 치료하다 이런 단어로 좀 바꿔 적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help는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나 to 부정사가 올 수 있지, 그지? 다시 한번 help가 오형식 동사잖아. 오형식 동사인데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나 to 부정사를 쓸 수 있어. 그래서 학교 선생님이 이거를 to reduce를 적었다 해서 어법이 잘못된 게 아니지, 그지? 어, 적을 수 있다라는 거야. 자, 그 다음에 on the other hand, 반면에 이랬습니다. 반면에 slouching은 그랬어요. 자, 여러분들 on the other hand 반면에 요거 대신에 반면에 단어 외우셔야 되고요. 그대로 시험에 잘 나오고요. However로 적어도 괜찮아. 그러나 반면에 이렇게 바꿔 적을 수 있어요. 꼭 필기하세요. 자, 반면에 자, 표시해봐. slouching이 주어고 can strain이 동사야. 보이지? 양쪽에 쉼표 있는 건 먼저 해석해야 돼. 구부정한 자세는 slouching 앞에서 배웠죠? 구부정한 자세는 너의 근육, 근육은 셀 수 있다. 너의 근육을 strain 할 수 있고 이랬습니다. Can strain. 자, strain이 뭐야? Strain이 어, 부담, 부담을 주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무리하게 사용하다 혹은 삐다 이런 뜻이야. 영영 사전에 보면 injure, injure a body part or muscle by too much tension, use or effort. 어쨌든 근육에 손상시키다. 근데 여기서는 이제 부담을 준다 그랬는데 너의 근육에 부담을 줄 수 있고 그리고 병렬 구조지, 그지? 그럼 뭐랑 병렬이야? 그렇지. Strain하고 Put이지? 왜? can에 걸리잖아. can 할 수 있다. can에, 그지? 뭐 할 수 있다. 이해됐지? 그리고 put stress on, put stress on your spine. Spine이 척추야. 이건 외우면 돼. 너의 척추에 스트레스를 줄 수 있다. 이럴 때 스트레스 있지. 꼭 필기해봐. 스트레스 꼭 필기해야 돼, 여러분들. 스트레스를 정신적, 멘탈이 아니야. 지금 스트레스 뜻이 두 가지가 있는데 정신적 압박감도 스트레스지만 이건 뭐니? Physical이 뭐야? 신체적 force나 pressure가 되는 거야. 신체적으로 어떤 압박, 힘을 주거나 압박을 주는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다시 한번 구부정한 자세는 너의 근육에 부담을 줄 수 있고 그리고 put stress on your spine. 너의 척추에 압박감을 줄 수 있다. 이 스트레스 대신에 당연히 뭘 적을 수 있어? Pressure를 적을 수 있겠지, 그지? Pressure. 됐니? 좋아. 다음 문장 보자. It has been reported that 했습니다. 당연히 it은 무슨 주어? 그렇지. 가주어. 꼭 적어주세요. 지금 꼭 적어, 적어. 자, 가주어. 가주어고 그 다음 어때? That 이하가 이제 진주어. 완벽한 문장 나올 거야. That 다음에는. 자, 그리고 it has been reported. 현재 완료 수동태라고 해. 자, 보고한 게 아니라 보고된 거지. 그런데 한 번 보고된 게 아니라 이런 보고서가 과거에서 지금까지 계속 보고되어 왔다. 다시 한번 해석을 한번 내가 적어볼게. 보고되어 왔다. 현재 완료 수동태 시험에 굉장히 잘 나옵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has reported 하면 안 돼요. has reported 하면 어법상 잘못된 거예요. 자, 보고되어져 왔대. 뭐가? That 다음에 완벽, 완벽한 문장이 이어질 거야. People, 사람들인데 who, 자, 주격 관계 대명사입니다. Who suffer from back pain. 가로 닫으세요. 가로 닫으세요. 자, 꾸며보세요. 어떤 사람들이야? 허리 통증으로 허리 suffer from은 뭐뭐로부터 고통을 겪다 이 말이야. 그래서 허리 통증, 요걸 요통이라 그러지. 요통. 요통. 요통을 겪는 사람들이 주어야. 다시. 자, experience 동사로 쓰였지. 경험한다라는 보고서가 있대. 뭘 경험하는데? 긍정적인 변화 이랬습니다. Positive change 했습니다. 여러분들 negative, positive 이거 시험에 잘 나오죠. 이런 거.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했다 이거지. 뭐 했을 때? When 뭐뭐 했을 때 they, they가 누구야? 자, 요통을 겪는 사람들이 improve their posture. 그들의 자세를 향상시켰을 때 이랬습니다. 됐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문장 잘 봐줘야 돼요. It has been reported that 가주어 진주어 구문의 현재 완료 수동태. 자, 중간에 주격 관계 대명사 들어가 있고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문장. Maintaining good posture also does wonders for your appearance 그랬습니다. 자, 이럴 때 봐봐. 우리가 Do wonder. 자, do wonder라는 단어가 놀라운 일을 하다 이런 뜻입니다. Do wonder 이럴 때 wonder는 기적이라는 뜻이거든. 기적을 일으킨다 이런 말이 사실은. 좋은 자세를 maintaining, 유지하는 것은 그랬어. 동명사 주어라고 적으세요. 자, 동명사 주어고 좋은 자세를 유지하면 또한 자, maintaining이 단수야, 단수. 그러니까 does를 써야 돼. 이거 어법에 잘 나와. 기적을 일으킨다. 놀라운 일을 한다. 너의 뭐에? appearance는 외모야, 외모. 너의 외모, looks입니다. looks. 자, 그래서 어떤 이야기를 해주냐면 Have you ever gotten? 자, 현재 완료에서 경험을 묻는 거지. 가진 적이 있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어렵지 않죠? Have you ever gotten an unfavorable impression? 그랬습니다. Unfavorable impression. Unfavorable 뜻이 뭐라고 돼 있어? 호의적이지 않은. Favorable 호의적인, unfavorable 호의적이지 않은. 쉽게 말해서 좀 약간 좀 더러운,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지. <laughs> 자, 그래서 뭔가 좀 unfavorable, 어, 호의적이지 않은 인상을 받은 적이 있어? Of someone, 누군가에 이랬습니다. 옥샘처럼 이렇게 좀 어, favorable, 호의적인 인상을 받아야지. 어, 예, 사라질게요. 자, even before, even before, 뭐뭐 하기 전에, 심지어 뭐뭐 하기 전에 he or she said, 그 혹은 그녀가 has said, 말하거나 하기 전에 어떤 일을 말, 말도 안 했는데, 대화도 안 했는데 이런 인상을 가진 적이 있느냐, 이런 선입견을 가진 적이 있느냐 이런 말입니다. He or she 했습니다. 그 혹은 그녀가 아마도 단지 had 가졌을 거야. 뭐를? Bad posture. 나쁜 자세를 가지고 있었을 거야. 여기서 말하는 그 혹은 그녀는 뭐야? 어, 인상이 호의적이지 않았던 사람들이지. 그지? 그래서 이것도 어때? 시험에 빈칸 추론 잘 나온다고. 뭐가? Bad posture가. It is the opposite. 그건 반대가 될 수 있어. 자, for people. 이런 사람들. 어떤 사람들? 좋은 자세를 가진 사람들에게는 반대야 그랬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기서 it is the opposite for people 있죠. 요거 문장의 위치로 굉장히 시험에 잘 나옵니다. 이미 나왔어요. 문장 위치 요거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벌써 마지막 문장이네요. 어, they. 여기서 they는 누구야? People with good posture. 여기서, 여기서 좋은 자세를 가진 사람들은 not only but also. 우리 not only but also 수없이 많이 했죠? Not only but also A뿐만 아니라 B다 그랬습니다. 그들은 look taller. 자, 자세가 좋잖아. 키도 커 보이고요. 키도 더 커 보인다. 우리 이형식 동사 다음에 형용사를 어, 목적격 보어로 쓰는데요. 얘랑 씨원, 그 다음에 씨투, 그 다음에 씨쓰리가 되죠. 병렬 구조야. 병렬 구조야. 잘 봐. 여러분들 look taller, taller. 자, 요거 비교급이지. 비교급. Attractive 비교급 뭐야? More attractive 비교급이지. 더 매력적인. 그리고 smarter, smarter. 이것도 비교급이지. 더 똑똑한. 이분은 뭐야? 비교급 강조하는 거. Much, still, a lot, far. 여기 very를 쓰면 안 되는 거 알죠? Very 쓰면 안 되고 그들은 키도 더 커 보이고 그 다음에 그죠? But also 또한 더 매력적으로 보이고 그리고 심지어 더 똑똑해 보인다. 이런 어법 잘 봐두면 되겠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Good posture changes your life. 제목, 좋은 자세가 여러분들 인생을 바꿔. 요지, Good posture brings positive change to the body. 좋은 자세는 여러분들 신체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지고 온다. 자, 여기 보니까 How does slouching affect your body? 구부정한 자세는 어떤 영향, 영향을 미치니? It can strain my muscle. 나의 근육에 부담을 주고 척추에 압박을 준다. What impression might you get from a person with bad posture? 자, 나쁜 자세를 가진 사람들에게 어떤 인상을 받았니? I might get an unfavorable impression. 호의적이지 않은 인상을 받을 수도 있다. 이렇게 되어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본문 사도 저와 함께 열심히 공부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